아니 이게 어두워지면은 길이 안 보이나? 아니 왜 멀쩡한 길이 왜 막혔지? 아니 멀쩡한 길이 왜 막혔지? 아니 멀쩡한 길이 왜 막혔지? 진짜 막힌 것 같은데? 아니 진짜 좆됐다. 아니 잠시만. 감자가 문제가 아니라 이거 집에 지금 와 씨 이거 하... 깜짝이야. 루이스 오늘 생일인데 루이스 있나? 집에 가자. <laughs> 그 와중에 생일 챙기려다가 극한의 이득. 극한의 이득은 바로 여기서 생선 팔아야지. 그리고 아 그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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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자를 심고 물을 휴 멍멍이 하위. 휴 레벨 삼 낚시.